고프로 정품 액세서리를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비슷합니다. 시월 일일에 고프로 에잇이 출시했지 않습니까? 고프로 에잇의 핵심 변화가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영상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프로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 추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고프로는 카메라 단독으로 사용을 할 때보다 여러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다양한 앵글로 영상을 촬영했을 때 영상 퀄리티도 높아지고, 그런 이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프로를 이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해본 수많은 액세서리 중에서 추천드릴 만한 여섯 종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저는 고프로 정품 액세서리 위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고프로 정품 액세서리는 좀 비싼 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상 끝에 고프로 정품 액세서리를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구매할 수 있는 방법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액세서리는 바이트 마운트입니다. 조금 비위생적이고 우스꽝스러운 액세서리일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일 인칭 시점을 촬영할 수 있는 액세서리 중에서는 가장 심플하면서 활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많은 액세서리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액세서리고요. 뭐 일 인칭 시점을 촬영하는 액세서리 중에서 뭐 체스트 마운트도 있을 수도 있고 헤드 마운트도 있을 수도 있고 다양한 액세서리가 있긴 있는데, 그런 액세서리들은 뭐 특정 레저를 한다든지 뭐 서바이벌의 영상을 촬영한다든지 특정 액티비티에 활용을 할 때는 유용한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액세서리들은 착용을 하는데 좀 번거로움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시다가 필요하실 때 주머니에서 꺼내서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어서 휴대성도 간편하고 즉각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뭐 여행 영상이나 뭐 브이로그나 그런 류의 영상을 촬영할 때는 이 바이트 마운트가 가장 좋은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은 플로티를 포함해서 인터넷 최저가 기준으로 약 삼만 팔천 원입니다. 두 번째는 석션 컵입니다. 흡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유리나 거울 같은 데 붙여서 이용을 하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주로 차량에 부착을 해서 이용을 합니다. 다른 액세서리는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액세서리는 무조건 정품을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차량 외부에 이걸 만약에 부착해 놓고 주행을 하다가 정품이 아닌 중국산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떨어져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카메라가 박살나는 거예요. 이 액세서리는 뭐 못 쓴다고 치지만 카메라가 박살나면 끝장이기 때문에 안전에 연관이 있는 뭐 방수 케이스라든지 혹은 이런 석션 컵이라든지 내 장비가 망가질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이용을 해야 되는 액세서리는 가능하면 고프로에서 권장하는 고프로 정품 액세서리를 이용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정품을 구매하시면 이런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석션 컵에서 이런 파우치도 같이 주니까 이 안에 액세서리들을 같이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온라인 최저가 기준으로 사만 원입니다. 세 번째는 조스 플렉스 클램프입니다. 그냥 집게 타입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때나 찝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찝히는 데는 아무 데나 찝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gooseneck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찝어놓고 원하는 앵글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gooseneck이 좋은 게 두 번째로 추천을 드렸던 석션 컵하고 사용을 했을 때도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석션 컵은 구조상 내가 원하는 앵글을 자유롭게 조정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석션 컵에 이 gooseneck을 결합시키면 그냥 어디든 흡착해서 갖다 붙이고 gooseneck으로 원하는 앵글을 잡을 수도 있어서 조스 플렉스 클램프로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이 gooseneck을 활용해서 석션 컵에도 이 gooseneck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가격은 온라인 최저가 기준으로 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네 번째는 조비의 고릴라 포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각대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발이 굉장히 유연하게 움직이고 이 발에 다 고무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것에 그냥 칭칭 감아서 고정을 하시면 끝입니다. 뭐 셀카봉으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가격은 온라인 최저가 기준으로 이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추천드릴 액세서리는 셀카봉입니다. 저는 두 제품을 이용하고 있고요. 하나는 쓰리웨이, 하나는 리모뷰라는 국내 브랜드에서 나온 셀카봉입니다. 왜 셀카봉을 두 개나 쓰냐면 일단 쓰리웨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는 갖고 있지만 폈을 때 생각보다 조금 짧습니다. 그런데 이 리모뷰는 그렇게 컴팩트하진 않은데 이거 뽑았을 때 굉장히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쓰리웨이 같은 경우는 뭐 배낭여행을 할 때, 해외여행을 할 때 주로 이용을 하고, 리모뷰 같은 경우는 국내 여행 그리고 차로 여행을 할 때 주로 이용을 합니다. 일단 쓰리웨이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 쓰리웨이는 컴팩트한 사이즈가 장점이고 삼각대, 그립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셀카봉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쓰리웨이 같은 경우는 컴팩트하면서 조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짧아서 좀 더 많은 배경을 더 담고 싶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뭐 물론 고프로 자체가 워낙 초광각이기 때문에 다른 카메라 장비로 촬영을 할 때보다는 드라마틱한 그런 배경을 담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쉬운 순간이 가끔씩 있거든요. 저는 그럴 때 그걸 대체하는 요 리모뷰 셀카봉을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삼십팔 센티미터에서 백십 센티미터까지 가는 모델일 거예요. 아마 길이별로 세 가지 모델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아마 중간 모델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왜 제가 이 두 종류의 셀카봉을 쓰는지, 배경을 담는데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꽤 차이가 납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두 종류의 셀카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쓰리웨이는 육만 구천오백 원이고 리모뷰는 사만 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액세서리는 돔포트라는 액세서리입니다. 고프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만한 사진들인 것 같은데, 바다 세상과 육지 세상을 반반 갈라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물놀이를 좋아하시고 수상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구매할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려봤고요. 끝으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고프로 정품 액세서리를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구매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홈페이지에 가서 보시면 고프로 플러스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뭐냐면 고프로에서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네이버의 엔드라이브와 같은 그런 서비스인데, 연간으로 구독을 하시게 되면 한 달에 약 사천육백 원인가 할 거고, 월로 구독을 하게 되시면 오천오백 원의 구독료를 지불해야 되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고프로 플러스 서비스를 가입하게 되면 고프로 홈페이지에서 판매하는 고프로 정품 액세서리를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독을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삼십 일 무료 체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무슨 말을 할지 아시겠죠. 가입을 하셔서 삼십 일 무료 체험을 하시면서 나에게 필요한 액세서리를 다 구매하시고 삼십 일 이전에 구독을 취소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고프로 공식 사이트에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외에서 제품이 발송된다 는 건 꼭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오십 퍼센트면 정말 저렴하고 아마 고프로 호환, 뭐 중국제에서 만들었던 그런 액세서리랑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는 액세서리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수많은 액세서리를 이용해 보면서 추천드릴 만한 여섯 종을 한번 뽑아봤고요. 뭐 각자 사용 패턴에 따라서 적절한 액세서리는 분명히 틀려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추천드린 이 여섯 종, 그리고 여러분 사용 패턴에 맞는 적절한 액세서리도 한번 잘 찾아보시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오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이용을 하셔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비스타였습니다.
여기가 울산 성안동이거든요. 성안동에 보시면 저기 저기 식당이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view도 굉장히 좋고 꼭 한번 울산 사시는 분들은, 아마 인싸분들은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뜨아!